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Hola, buenos días. 자, 이번 시간에는 이 강의 회화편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의 문법편은 잘 공부하고 오셨죠? 자, 오늘 회화를 통해서 조금 더 응용하고 연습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첫 번째 문장 기억하고 계시죠? 첫 번째 문장 한번 읽어주시면 네, él es Jaime가 되겠습니다. 자, 삼 인칭인 경우에 ser 동사가 이렇게 es로 변한다라고 포인트를 기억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우리 일, 이, 삼, 사 번의 예시문을 통해서 연습을 해볼 건데 변하지 않는 것은 바로 es 동사가 되겠죠? 왜냐하면 일, 이, 삼, 사 번의 주어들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첫 번째는 él, 그 삼 인칭 단수 맞고요. Ella, 그녀도 삼 인칭 단수, 그리고 마리아, 삼 인칭 단수죠. 그리고 usted, 당신 삼 인칭 단수 쓰여지는 거 맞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일 번에 해당하는 그는 무엇이다 라고 할 때 제시된 단어가 profesor, 선생님이 돼요. 자, S 넣어서 한번 해주실까요? 어떻게 되나요? Él es profesor. 네, 이렇게 가능하시겠죠? 어, 그러면 만약에 ella라고 주어를 바꿔볼까요? 그러면 그녀는 선생님이다 라고 할 때 어떻게 바뀔까요? 그쵸? Ella es profesora. 아까지 끝에 붙여주셔야 되겠습니다. 오화 법칙 잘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번에 ella, 이번에는 누구라고 얘기를 하고 있나요? 네, 보니까 미국인이라는 단어 estadounidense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네, ella es estadounidense 라고 사용이 되겠네요. 잘해주셨고요. 자, 삼 번 마리아. 마리아는 여학생이다. 어떻게 될까요? 그쵸? María es alumna. 잘해주셨습니다. 그래서 estudiante도 학생이고 alumno라는 단어도 학생이라는 표현인데 여자라서 a로 끝에가 바뀌어주고 있고요. 자, 사 번을 넣어볼까요? 자, usted es inteligente. 네, 당신은 똑똑하다 라고 하면서 똑똑한이라는 형용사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es 다음에요, 이렇게 명사나 형용사 넣어서 뭐뭐이다 라고 설명을 하실 수가 있겠죠. 다양한 단어들도 앞으로 접하면서 더 응용이 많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다음 문장을 같이 확인해 볼까요?
El pueblo es tranquilo 라고 되어 있죠. 자, pueblo 마을을 주어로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ser 동사는 삼 인칭 단수 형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tranquilo라고 하는 조용한 이라는 형용사로 수식을 해주고 있고요. 자, 이번에 연습을 어떻게 해보게 되나요? 네, 일 번에 보니까 나무가 어떻대요? 높다. 어, 나무가 되게 높은 나무인가 봐요. 이럴 때 여전히 S 넣어주시면 되죠. 자, 문장 완성해 볼까요? El árbol es alto. 네, 잘해주셨고요. 자, 두 번째 연습해 볼까요? 어떻게 되나요? 책이 새롭다. 즉, 어, 그 책은 새로운 책이다. 이런 식으로 정관사 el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 라는 해석을 살려줄 수가 있겠네요. 그렇다면, 그쵸? El libro es nuevo 라고 잘해주셨고요. 자, 삼 번. La casa, 집이 높다, alta 라고 바뀐 이유. 원래 일 번엔 alto라고 되어 있었죠? 근데 alta라고 바뀌겠다라는 것은, 그쵸? 주어가 a로 끝나는 여성 명사이기 때문에 성수일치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완성해 볼까요? 그쵸? La casa es alta. 잘해주셨고요. 마지막 네 번째 문장은 네, 잡지가 새롭대요. 즉, 자, nuevo 첫 번째일 때는 libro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남성 그대로 갔었는데요. 이번엔 잡지가 a로 끝났기 때문에 새로운이라는 형용사도 a로 맞춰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완성을 해보자면 La revista es nueva가 되는 거죠. Revista 굴려주는 연습 계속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세 번째 문장 확인해 보니까 no es grande, 크진 않은데 pero, 하지만 hay, there is there are, 있다 라는 해석이었죠. Mucho tráfico, 네, 많은 교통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자, 여기서는 핵심 표현이 어떤 게 될까요? 이 문장 속에서. 네, 아무래도 hay라는 동사. 네, 동사가 있어야 문장이 완성이 되죠. 그래서 있다, 없다. 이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음, 어떻게 해보냐? Grande, 첫 번째 일 번으로 제시된 단어 큰, grande, 그 다음에 많은 오염, mucha contaminación. 이렇게 ción으로 끝나는 명사는 여성 명사예요. 그래서 mucha라고 바뀌어지고 있어요. 즉 어디에 넣어볼 거냐면요. No es 땡땡 여기에 A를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B로 넣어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대입해서 한번 해볼까요?
No es grande, pero hay mucha contaminación. 이렇게 되겠죠? 잘하셨고요. 자, 이 번. 어, 어렵지는 않지만 많은 문제들이 있다 라는 표현도 자, 스페인어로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자, 이렇게만 봤을 때 이거 어떻게 만들어? 라고 하실 수가 있지만 자, 제시된 문장에 넣어서 충분히 가능하시죠? 어떻게 되나요? 그쵸? No es difícil, pero hay muchos 어, 저, 맞아요. problemas라고 됐기 때문에 muchos problemas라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쵸? No es difícil, pero hay muchos problemas. 어, 근데 선생님, problema라는 단어는 뒤에 아로 끝났잖아요. 그러면 muchas라고 돼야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자, 그런데요. 사실 마로 끝나는 걸 확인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마로 끝나면 남성 명사예요. 그래서 problema 말고도 어, 뭐 시스템이라고 하는, 어, 하는 단어 sistema. 네, 요런 단어도 보시면은 마로 끝났죠. 아만 보시면 안 돼요. 마인지도 확인을 하셔서 얘도 관사가 el sistema, 남성으로 붙게 됩니다. 그래서 muchos problemas라고 사용을 하고 있고요. 자, 네 번째는, 아, 세 번째 봐야죠. 자, 재밌다. 그리고 많은 관객들이 있다. 어, no가 부정으로 처음 등장하게 되겠죠. 그래서 재밌지는 않은데 되게 관객이 많아 라고 얘기하게 되네요. 자, 어떻게 될까요? 네, No es interesante, pero hay muchos espectadores 라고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관객은 espectador라고 사용을 해요. Espectador, 알까지. 근데 이렇게 자음으로 끝나면 복수 만들어줄 때 이에스를 붙이게 됩니다. 네, 그 점 확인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 사 번. Verdad, 사실과 그 다음에 많은 범죄, mucho crimen이라고 하고 있어요. 어, 그러면 이걸 넣어주면 문장의 의미가 어떻게 되는 거죠? 음, 사실은 아니지만 많은 범죄가 있다. 사실은 아니지만 많은 범죄가 있다. 라는 표현이 되네요. 네, 우리가 앞뒤 문맥이 없어서 어, 어떻게 이제 이거를 받아들여야 될지 어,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사실은 아니지만 많은 범죄가 있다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되나요?
No es verdad, pero hay mucho crimen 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우리가 no hay 땡땡, pero hay 땡땡 이라는 구문으로 뭔 없지만, 뭔 아니지만 뭐가 있다 라는 표현이 충분히 가능해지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배워나가는 어휘들을 이 사이에 넣어서 나만의 문장들로 많은 예시문들을 만들어 보시고요. 자, 마지막 사 번의 내용은 hay un chico guapo. 어, 어떤 잘생긴 남자의 한 명이 있다. 자, 부정관사 등장해주고 있어요. 의미 자체가 한, 어떤 이라는 뜻을 가지게 되는데요. 정관사는 그라는 의미로 정해진 대상에 사용을 했다면 이 부정관사는 어떤 이라는 의미로 처음 언급할 때 사용을 하게 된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일 번을 보니까는요. Un, 즉 부정관사 사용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árbol, 나무, 여기 악센트 찍혀야 되고 alto. 그러면 hay 동사가 핵심이 되고 hay 다음에 이거 차례로 말해주면 되는 거네요. 자, 한 그루의 높은 나무가 있다. 스페인어로 해볼까요? 네, hay un árbol alto. 자, 이렇게 보시면요. Un árbol alto. 이거 자체가 관사, 명사, 형용사의 형태로 순서로서 하나의 성수일치 법칙을 완성하는 세트다 라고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즉, 이 모습을 보시면 이 문장들을 잘 들여다보고 또 내 머릿속에 잘 저장을 해두시면 아, 스페인어의 어순이 잘 자리 잡게 되는 거거든요. 일단은 동사가 제일 먼저 와요. hay 라고 나와주고 있고요. Un árbol, 나무가 있다. 근데 어떤 나무? 네, 키가 큰 높은 나무가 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만약에 어, 저기 그때 내가 말했던 그 높은 나무 있어 라고 얘기를 한다면 un이 아니라 el을 넣어줘야 되겠죠? 그때 내가 말했던 그 높은 나무, 이미 서로 간에 언급이 되어 있는 내 정해진 대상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정관사를 쓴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이 번을 넣어서 해볼까요? Hay 다음에 네, hay unos árboles muy altos. 네, 모두 복수로 일 번을 이 번에서 다 복수화해주고 있습니다. 자, un의 복수는 unos가 되고요. 그리고 árboles 자음으로 끝났으니까 es 복수로 만들었고요. 모음으로 끝난 o는 s 붙여서 복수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삼 번. 이번에는 una. a가 들어갔기 때문에 아, 이거 여성형 부정관사겠구나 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hay una mujer 그리고 guapa라는 형용사로 예쁜 여자가 한 명 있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냥 지나가다가 친구랑 어 저기 예쁜 여자 있다. 그냥 이렇게 얘기할 때 그 여자애라는 대상이 서로 알고 있는 대상이 아니라 그냥 처음 본 대상이죠. 그렇기 때문에 네, 부정관사, 정해지지 않은 관사를 사용을 해줘야 되는 거죠. 자, 이번엔 사 번. 네, 복수형으로 마찬가지로 삼 번을 복수화해주고 있습니다. Unas mujeres 그리고 guapas라고 여성화로 맞춰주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 번을 보니까 많은 여자애들인데 예쁜 여자애들이 있다. 네, 부정관사 말고 그냥 많은이라는 네, 형용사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오 번을 문장 완성해서 해볼까요? Hay 넣어서 시작. 음흠. Hay muchas chicas guapas. 네, 잘해주셨습니다. 자, 사 번 문장을 통해서는 일단은 부정관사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우리 문법편에서는 정관사 사용을 어, 했고 또 확인해 보실 수가 있었는데요. 네 가지 형태 어떻게 됐었나요? 네, 한번 같이 복습해 볼까요? El, los, 그리고 la, las. 자, 이거 머릿속에 저장이 안 되신 분들은 이번 시간을 통해서라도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 정관사 네 가지는 el, los, la, las. a가 들어가는 것이 여성형이라는 것은 아실 수 있고 s가 들어가면 복수형이다 라는 것도 아실 수 있겠죠. 부정관사 일, 이, 삼, 사 번에 나와 있죠. 어떻게 변하고 있나요? Un, unos, una, unas. 네, 네 가지 한 번 더 따라해 주시면 un, unos, una, unas 해보실까요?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부정관사와 정관사 네 가지는 총 여덟 개가 되겠죠? 반드시 잘 암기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 나왔던 어휘들 그리고 부정관사와 또 hay 동사에 대한 쓰임도 잘 정리를 해주시고요. 또 문제를 통해서도 또 반복해서 회화 술술로 네, 듣기 파일을 들어보시면서 또 정리를 쫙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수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Muchas gracias.